할렐루야, 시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네, 큐티합시다. 백삼 일자, 예, 시작합니다. 어, 먼저 오늘 칠월, 아니, 시월 십육일 오늘 박해받는 나라, 예, 에디오피아, 어, 기도 제목 올라왔습니다. 에디오피아, 어, 세계 박해받는 지수 삼십삼 위네요. 예, 에디오피아 전역에는 과격한 무슬림 단체가 있어서 복음주의 교회와 성도의 가정을 공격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기독교로 개종한 여성들은 가족에서 이제 학대받고, 그리고 이혼할 경우에, 예, 자녀 양육권까지도, 예, 잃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린 소녀들이 강제로 결혼을 이렇게 당하고 그런가 봐요. 네. 오픈도어 선교회에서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렇게 에디오피아 교회의 박해를 위해서, 어, 돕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 훈련들을 실시하면서 에디오피아 교회와 함께하고 있는데, 어, 박해 대비 훈련, 여성과 청년의 경제 자립 훈련, 지도자 훈련 및 새신자를 위한 성경적 대응 훈련. 예, 정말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네요. 정말 에디오피아에 큰 도움이 되도록 에디오피아의, 어, 나라에 정말, 음, 우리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그 나라에, 그 나라가 안정되도록 주님, 어, 함께해 주시기를 여러분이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에스더 중보기도 스물두 번째, 예, 요즘, 어, 뉴스에서 캄보디아가 많이 문제가 많죠. 예, 의미심장한 죽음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캄보디아에 정말 평화가 임하도록 캄보디아를 위해서, 예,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큐티 시작합니다. 오늘 스가랴 삼 장입니다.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기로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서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있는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네. 스가랴서 계속 어, 하룻밤 사이에 스가랴에게 임했던 환상을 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어, 스가랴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보면 스가랴에 나오는 스가랴에게 임한 환상이 여덟 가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오늘은 네 번째입니다. 첫 번째, 우리 이제 스가랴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니까 어, 이번 주 큐티 저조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러하더라도 어, 여러분도 찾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늦게라도 스가랴서 일 장부터 보면요. 예, 이제 오늘 뭐 삼, 사 일째 됐습니다. 어, 여덟 가지 중에 오늘 네 번째인데 첫 번째는 맨 처음에 붉은 말, 말 탄 거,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뿔이 나왔습니다. 네 개의 뿔이 나오고 그 뿔을 이제 다 불과 망치로 녹이려고 하는, 어, 대장장이 같이 나왔고요. 그리고 어제 이제 어제 말씀에서 음, 이제 예루살렘을 도는 천사를 보았지요. 예, 예루살렘을 두루두루 돌아다니는 천사를 보았습니다. 오늘 예 봅니다. 오늘 이제 여호수아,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이럽니다. 예, 대제사장 가문에 쭉 이렇게 바벨론으로 포로로 가서 바벨론 포로기에서 난 아들입니다. 그 아들 중에 이제 여호수아라는 인물, 우리 성경 여호수아에서 나오는 여호수아와 다릅니다. 예, 대제사장 가문의 대제사장을 이어서 이제 제사장을 맡을 여호수아입니다. 그 대제사장, 소위 어, 이스라엘 백성의 대표인 거죠. 그 앞에 천사가 섰고 그 오른쪽에는 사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탄이 지금 여호와께, 하나님께 이르는 겁니다. 예, 어, 이 사람 좀 보라고 이러면서, 예. 그런데 그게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은 거죠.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는 뭐냐면 나무가 타다 만 거예요. 예, 나무가 타다 만 거. 지금 막 불에서, 불에서 막 꺼냈다는 거지. 그래서 막 까만 연기가 막 묻어있는 그런 나무 토다, 토막 같은, 지금 소위 징계받고 있는 중인 것 같은. 그런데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 거죠. 그랬을 때 여호와께서 그 천사에게 얘 옷이 왜 이렇게 더럽냐? 빨리 내가 죄악을 어, 제거해 버렸으니까 아름다운 옷을 입혀라 이럽니다.
어, 회복에 대한 의미인 거죠. 계속 예루살렘을 회복할 것에 대해서 우리 주님 계속 환상으로 스가랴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고 있으니까 스가랴가 옆에서 말합니다. 어, 하나님, 머리에 관도 씌워주십시오. 오 절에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워주십시오. 그랬더니 정말, 어, 여호와의 천사가 그 머리에 관을 씌우는 거죠. 예. 그러면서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얘기합니다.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칠 절에 뭐라고 하냐? 네가 만일 내 길로 가고 내 명령을 지키고, 어, 그, 네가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며, 이것이 바로 내 길로 가면서, 어, 내 명령을 지키면 내가 내, 너, 너의 집을 다스릴 것이다. 그리고 너는 여기 이 뜰도, 응? 이 뜰도, 여기 서 있는 이 뜰도 볼 것이다. 그리고 너는 여기서 섬기는 천사들 가운데 자유롭게 다닐 수 있다. 그러니까 주와 함께 할 것이다. 이러는 거죠. 그랬을 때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그리고 여호수아 앞에 앉은 여러 여호수아의 동료들아, 잘 들어라. 너희는 앞으로 생길 일에 표가 될 사람이다. 보라, 내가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이 싹이 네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이게 바로 우리 나무에서 새 순, 순처럼 바로 메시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너희, 어, 지금은 이렇게 보잘것없지만, 어, 너희들의 이 언약 공동체를 통해서 싹으로, 어, 이제 준비된, 아, 준비된 게 있다. 이렇게 이들에게, 어, 예언을 합니다. 그러면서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구 절입니다. 내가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돌에, 돌을 보니까 그 노-, 돌에 눈이 일곱 개 있는 거지요. 바로 내가 너를 주시해서 볼 것이라는 거지요. 그리고 내가 거기에 너를 새길 것이며, 어떻게 새기냐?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이렇게 이 모든 죄를 하루 만에 없애겠다는 글을 새겨놓겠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너희들을 이제 풍성하게, 풍성하게 하고 번영시켜 주리라. 이런 것입니다. 어, 일곱 개의 눈을, 예, 눈이 우리 두 개만 있어도 그렇게 다 바라보고 집중해서 자세히 볼 수 있는데, 우리 주님 일곱 개의 눈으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는, 내가 너를 주시하고 내가 너를 지켜주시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계속 이어져서, 어, 나오는, 어, 이, 어, 환상들의 공통점이 바로 뭐냐면 유다의 영적 회복과 제사장 나라로, 예, 제사장 나라로서 대제사장을 보면서 그 제사장 나라로서 내가 택한 언약 공동체의 대표인 제사장 나라로서의 그 사역의 회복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음, 오늘 아침에 음, 어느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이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 복음운동을 당신이 우리나라에서 복음운동을 정말 집중적으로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어느 날 너는 이 복음운동이 실패할 것이다 그랬다는 거죠. 성령 하나님이 내가 지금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너는 이 운동을 실패할 것이다. 그런, 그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는. 그리고 나서 뒤이어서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이냐. 그러나 실패하더라도 너는 이 일을 하거라 그랬다는 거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내가 지금 열심히 복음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너는 아마 이 운동을 할 때 너는 실패할 것이다. 실패할지도 몰라. 그러나 너는 실패하더라도 이 일을 하거라 했을 때 이 그걸 실패할지도 모르는데 하라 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믿음이 필요하고 얼마나 큰 순종이 필요한지. 그러나 이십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보니 하나님은 하나님 일을 하셨다는 거죠. 근데 그만큼 기도가 쌓여야 되고 믿음으로 걷는 순종하는 자들이 계속 있어야 된다는 거죠. 바로 우리나라의 통일도, 복음 통일도, 우리가 통일에 대한 기도 그렇게 많이 하면서도 어, 우리 정말 칠십 대, 팔십 대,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어, 구십 년대 수많은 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조상들이 정말 통일된 거 못 보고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그런다고 우리가 기도를 안 할 수 없는 거지요. 바로 뭐냐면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부분에 있어서는 끈질기게 우리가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들이 언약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택함 받았지만 이들의 삶은 사실 실패했습니다. 왜? 어, 나라가 부서지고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가서 포로기로 정말 식민지로 살았으니까 나라가, 나라 자체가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러나 정말 눈물 흘려 기도하는 그 예언자들, 선지자들, 그 눈물의 기도가 있었기에 그 하나님이 또한 그 언약 공동체에 대한 그 사랑의 하나님, 공의롭게 심판하시지만 끝까지 놓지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다시금 이 회복의 시간이 올 수 있었던 거죠. 저는 오늘 말씀 보면서 또한 아침에 한 목사님의 어, 설교를 들으면서 아, 큐티합시다 요 부분이, 그럼 너는, 제가 저에게 말하는 거죠. 너가 생각할 때 큐티가, 큐티라는 게, 너는 큐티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큐티, 여러분 정말 하루하루 말씀이 나한테 살아 움직여야만이 우리 정말 이 신앙 지킬 수 있거든요. 우리는 세상 속에서 세상 시민으로 살아가지만 우리의 본, 우리의 정체성은 우린 천국 시민입니다. 우린 천국 시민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세상 시민에 살지만, 시민으로 살지만 천국 시민이라는 나의 정체성을 내가 절대 놓지 않으려면 방법이요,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밖에. 수요예배 가서 한번 예배 드리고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고, 여러분 그거 가지고는 절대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단 한 영혼을 위해서라도, 또 지금이 아니, 지금이 어, 지금이 저조하더라도 큐티를 하자고 그렇게 외쳐도 큐티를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 이 시간은, 이 길은, 어, 꼭 가야 되는 일이구나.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게 하실, 가게 할 수, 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갈 수 없는 거고요. 이거는 나의 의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믿음도 아니요 나의 의지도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밖에 할 수 없다는 거. 하나님은 죄로 더럽혀진 당신의 백성들을 어, 정말 우리 주님은 오늘 돌에 눈동자를 눈을 일곱 개나 새겼다고 하시죠. 우리 주님은 우리를 늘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 그래서 우리의 사명을, 우리 언약 공동체의 사명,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회복시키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면서, 예, 또 회복에 오늘 조금이나마 회복하는, 예, 영적으로 육적으로 회복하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네, 에스더 목사였습니다.
원수는 나를 고발하며 더러운 옷 입은 나를 보지만 주님의 눈은 은혜로 나를 보시네. 죄를 벗기시고 새 옷 입히시네. 은혜로 서리라, 주 앞에 서리라. 정결한 옷 입고 주의 집에 서리라. 주께서 명하시네 내 죄를 제하라. 주님의 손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주의 사자 내 곁에 서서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라. 사망의 불길 속에서 나를 건지신 그 사랑의 손길 영원히 붙드네. 은혜로 서리라, 주 앞에 서리라. 정결한 옷 입고 주의 집에 서리라. 주께서 명하시네 내 죄를 제하라. 주님의 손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그날에 주의 싹이 돋으리. 모든 죄악이 제하여지리라. 평화와 생명 그 이름 예수 내 영혼에 새 옷 되시네. 은혜로 서리라. 주 앞에 서리라. 정결한 옷 입고 주의 집에 서리라. 주께서 명하시네 내 죄를 죄하라. 주님의 손이 나를 새롭게 하시네. 주님 다시 세우시네. 그날에 주의 영광이 임하리라. 새 옷 입은 백성의 찬송이 온 땅에 울리리.